레드의 포스터를 먼저 한 번씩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공식 포스터입니다.
이거 보니까 딱 느낌 이거다. 비율이 큰 순. 샹크스가 메인이다.
그 다음이 루피고 그 다음이 우타. 일단 오다 작가님이 이거 직접 그린 거랍니다.
오다 작가님 원래 직접 그리지 않나요?
아니, 원래 극장판은 포스터는 딴 사람들이 그렸는데 하나 그려를 줬대요, 이번에는.
<laughs>
그리고 또 오다 작가가 이랬습니다. 이젠 늙은 영감들을 그리긴 싫습니다 하면서 좀 젊고 싱싱한 사람을 그리고 싶다.
이제 옛날 이야기보다는 현재 이야기에 집중을 하겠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이제 팬들이 그린 겁니다. 근데 이렇게 나왔으면 더 잘 팔린 거 아닙니까?
<laughs> 샹크스가 그냥 메인이야 완전.
샹크스가 확실히 포스가 있어. 자, 그리고 이게 원작 종합 프로듀서가 오다 H로 원피스를 보는 사람이라면 저 일본인을 알 겁니다.
모를 수가 없지.
원피스의 작가님이죠. 그렇기 때문에 작가가 진짜로 스토리를 넣기 때문에 샹크스 뭐 이런 설정들은 본판이랑 다를 바가 없다.
좀 오다가 힘을 준 극장판 아닙니까 이게 또.
극장판이긴 하지만 오다가 이게 옛날에 시키가 좀 대참사가 나서 그런지 요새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네요.
<laughs> 시키 그렇죠. 기어투한테 진 거 완전 대참사 수준이 넘었다.
자, 그리고 주인공 예고편이고 세계 최고의 가수랍니다, 이 사람이. 근데 원피스 세계관에도 가수가 있네요. 이게 좀 신기한 게.
그러게 원피스 세계관은 해적질하고 싸움판만 있는 숫자라는데 해적 해군 빼고는 원래는 똑같나봐 세계가.
뭐 원피스 세계관도 막 영화 같은 것도 개봉하고 이러나?
그렇죠. PC방도 있고 막 해적들 심심한 PC방 가서 게임하다 해군 만나면 도망가고.
<laughs> 재밌겠네. 자, 그리고 루피와 우타가 이 예고편에서 공개가 됐는데 어릴 때 이렇게 같이 있었던 적이 있었대요. 여기 루피 그 고향 마을 갖고 샹크스가 데리고 온 것 같아요, 우타를. 자, 그리고 이제 샹크스의 패왕색 패기 모음입니다. 이거는 흰수염 해적단에 올라섰을 때죠.
이때는 내가 볼 때는 세게 안 썼어.
말해! 힘 조절했다고.
남의 배에 타니까 사람 너무 많이 좀 치운다 이런 식으로 말했고, 저 봐봐 이상한 친구들도 좀 서있기 때문에.
얘들이 딱 길막하려고 이렇게 일렬로 서 있으니 열받아서 재웠네. 자, 그리고 이거는 패왕색을 방출하니까 뒤에 얘들이 다 나름 센 애들이거든. 해군 장병들이라서. 이 정도면 악마의 열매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악마 열매 뭐 번쩍번쩍 번개 다 합친 거 아니야 그냥?
더 좋은 거 같은데 이거는.
볼링핑 마냥 근데 부딪히네. 날라간 놈이랑 맞아서.
와, 이거는 흰수가 흔들흔들 찍었는 거 그거 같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엄청나게 사기적인 기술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건 뭐야?
아니 이건 근데 게임 특혜 아닙니까?
<laughs>
너무 사기인데 이건 뭐 쿠릉쿠릉 열매 상위원 아니야 그냥?
더 좋지, 패왕색 패기니까.
그니까 패왕색 전기를 떨구는.
이거는 진짜 이러고 돌아다니기만 해도 3대장 빼곤 다 전멸하겠다.
아니 이 정도 강자가 해왕류한테 팔을 뜯겨? 해왕류 다가오면 슝 해서 날아갔겠다.
해왕류가 그래서 이무라는 설도 있어.
야, 아 근데 와, 이거 간지가 나네요.
아, 근데 그 해왕류 루피한테 맞았잖아.
자, 그리고 이거는 흰수염과 충돌입니다. 패왕색을 충돌하니까 하늘이 갈라졌네.
이때 둘 다 그냥 힘 조절해서 안 당한 것 같지, 만약에 좀 둘 다 풀 파워로 쳤으면 닿지 않았다.
그럼 이제 등장인물들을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루피. 루피는 뭐 빠질 수가 없죠. 원피스가 연재되는 한.
정상결전에서도 참전을 했어. 심지어 밀짚모자 일당 다 나왔는데도.
과거 이야기 빼고는 올 참석이다 그냥 이 친구는.
과거 뭐 거프 vs 로저 이런 얘기 아닌 이상은 나오고, 루피가 이런 옷을 좀 입고 나온다고 하네요. 필름 레드에서는.
딱 해적다운 옷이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밀짚모자 일당의 조로입니다. 조로는 확실히 초록색 머리라서 뒷배경도 좀 초록색이네.
뒤에 해골도 눈을 한짝 잘라버려서 반영을 해줬고.
조로가 만약에 선장이었다면 저런 해적기를 들고 다녔겠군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쌍디입니다. 이거 쌍디가 아니라 듀발 아닌가요, 이건?
듀발이 쌍디랑 상당히 닮아서 포스에 듀발이 담겼잖아 그때. 이거 우솝.
저격왕.
저 해골이 다 좀 특색이 있는 게 좀 재밌네, 보는 맛이 있어.
약간 뒷배경을 밀짚모자 일당의 애들이 만약 선장이었다면 루피 밑으로 안 가고 어떻게 됐을까, 이렇게 남겨놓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나미입니다. 나미가 일단은 극장판마다 좀 매일 등장을 하죠.
아, 그렇죠. 초창기 멤버기 때문에 또.
그 다음은 프랑키. 이거 코로나 방역을 잘 지키네, 이 친구는.
그리고 머리 스타일도 모히칸으로 잘라온 좀 재밌게 꾸며서 나왔다.
<laughs> 확실히 개그캐라서 그런지 좀 개그를 할 것 같네요.
개성 있게 생겼네요.
자, 그리고 이제 초파. 초파도 칼을 차고 있는데요.
좀 뭔가 큰 전쟁을 치르러 가는 느낌이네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브룩입니다.
얘도 칼 비슷한 거 들고 있네.
브룩은 원래 저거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로빈.
로빈은 좀 다르게 생겼다. 못 알아볼 뻔했다. 머리 스타일을 좀 바꿔서 그런가?
그 정도는 아닌데? 좀, 완전 다른 것 같습니까?
머리에 뭘 써서 그런가? 좀 신기한 느낌이다.
그리고 이제 징베가 극장판에 처음으로 등장을 했고, 징베가 이제 동료가 되면서 첫 등장을 했습니다.
동료로 첫 등장. 그렇죠. 원래는 얘가 동료가 아니어서 딱히 극장판에 나올 이유도 뭐 등장할 이유도 딱히 없었는데 이제 좀 자주 나오겠다.
자, 징베가 흰수염 해적단, 칠무해, 빅맘 해적단, 태양 해적단, 뭐 오만대를 거쳐서 결국 밀짚모자 일당으로 왔는데 또 다른 데로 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까?
만약에 카이도한테 졌다? 그러면 백수해적단 들어갔어. 난 사실 얘를 싫어했어 하면서.
자, 그리고 이제 샹크스입니다. 샹크스도 필름 레드에 오는데 얘는 뭐 평소랑 옷을 비슷하게 입은 것 같네.
바지만 좀 다르게 빨간색을 준비해서 입은 것 같네요.
그리고 샹크스는 이 망토가 간지죠, 항상. 망토를 치운 버전이 있는데 그거 보면 엄청 좀 간지가 떨어집니다.
그니까 자기도 알고 망토 걸치고 다니잖아 맨날. 팔을 잃은 이후부터는 망토를 꼭 걸치고 다녀.
그전에는요?
그냥 돌아다녔지.
그리고 또 팔이 없으면 약해 보이니까 잡졸들이 자꾸 덤비면 귀찮잖아. 그렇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벤 베크만입니다.
이 친구도 망토.
깃발이 조금 다르나? 아니네요. 똑같네요. 얘들은 해적기가. 벤 베크만 이 사람도 솔직히 처음엔 몽둥이로 히그마 따까리들 때릴 때만 하더라도 그렇게 세다 이렇게 생각이 안 들었는데, 나니모 스루나 키자루.
김수원님 구독 감사합니다.
키자루 말 한마디로 제압하는 거 보니까 그냥 키자루보다 세다는 말도 많이 나왔어.
그리고 럭키로 이 사람은 원래 초록 돼지 옷을 입고 다니는데 이번엔 핑크색 옷을 입으니까
이거 보니까 베이컨 생각납니다.
먹는 베이컨요. 약간 웃기게 생겼네 럭키로가. 그리고
럭키로 처음에 디자인을 좀 잘못했다는 말도 많았어. 이런 놈이 어떻게 세?
근데
하면서.
우솝의 아빠인데 이제 우솝을 버리고 튀어가지고 좀 민심이 안 좋긴 하거든요, 독자들 사이에서. 그래도 또 우솝이랑 만나면 좀 감동적인 장면이 나오지 않을까.
우솝도 버리고 가서 딱히 좋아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우솝도 자기 따까리들 버리고 갔잖아. 양파하고 당근하고.
그냥 그거네.
<laughs> 야솝도 지 아빠가 버렸을 수도 있어.
유전이었네요. <laughs> 그럼 유전 대대손손으로 내려오는 그런 불상사인가?
자, 그리고 이제 해군 측에서는 사카즈키인데 웬일로 까만 옷을 입었죠?
그러게 이 친구는 흰 옷이랑 빨간 옷만 입는 친구인데 좀 스타일의 변화를 줬다.
이번엔 까만 옷을 입고 왔네 아예.
그리고 꽃도 보라색이야.
옷은 원래 보라색입니다.
꽃은 원래 빨간색 아닌가?
보라색, 보라색. 옷이 빨간색이고 원수되면 흰색이었는데 얘는 이제 완전 깜장색 옷을 입고 왔네요. 그리고 그 다음은 키자루. 얘도 색이 좀 바뀌었어. 원래 흰색 노란색이었잖아.
얘는 그니까 까만색을 좀 좋아하는 것 같은데 해군들이.
해군들이 약간 까만색 컨셉이네. 키자루도 솔직히 간지가 나는데 키자루는 좀 떡락했죠 여기서. 추후 내용을 좀 말하자면 키자루와 후지토라가 같이 있었는데 샹크스가 패왕색이니까 땀 흘리면서 튀었다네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친구는 후지토라. 이 사람도 은근 나온 지 안 되는데 극장판 자주 등장해. 스탬피드에도 등장했잖아. 운석 떨어뜨리는 걸로.
조로랑 대충 놀아주고 아이 가라 운석 떨구는.
얘도 근데 미호크보다는 확실히 약합니다.
왜?
얘가 검사래요, 오다 오피셜로. 근데 미호크가 세계 최강의 검사니까 미호크보다는 딱 봐도 아래야. 그리고
검술로는 얘가 져도 능력을 쓰면 몰라.
뭐 그럴 수는 있겠죠. 자, 그리고 오로송들도 이번엔 등장을 한답니다.
근데 얘들이 딱히 많이 등장은 안 하고 그냥 가오 잡으면서 몇 마디 말 거야.
자, 그리고 트라팔카 로우. 이 친구도 진짜 너무 인기가 많아. 인기 2등이야 루피 다음으로. 그래가지고 오다 작가님이 빼놓을 수 없고 등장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일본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여튼 샹크스가 좋다, 뭐 우타도 재밌다 이런 반응이고,
그냥 요약하면 샹크스 좋다. 우타도 처음 알았다.